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. 첫 번째 준비한 이야기는요, 제가 귀신을 처음 보게 된 이야기예요. 저는 제가 의도해서 귀신을 보거나 그러는 건 아니고 이제 그런 거 있죠. 무당분들이나 영능력자 같은 분들은 본인이 보고 싶은 걸 본단 말이에요. 근데 저는 그런 게 아니라 문득문득 봐요. 귀신을 아예 못 보시는 분들보다는 이렇게 감지하는 능력이 좀 있다, 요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. 제가 귀신을 처음 보기 시작한 게 국민학교 때부터예요. 이 일이 있기 전까지는 제가 귀신을 본다든지 내가 볼 수 있다든지 그런 의식을 전혀 못하고 살고 있었어요. 제가 어릴 때 살던 고향이 경남 창녕군에 있는 한 시골 마을이었거든요. 근데 저는 어릴 때부터 낚시를 굉장히 좋아하고 관심도 많았었어요. 근데 시골 마을에다가 또 어렸을 때니까 어떻게 낚시를 했냐면, 그 동네에 있는 대나무 하나 꺾어가지고 100원짜리 조립식 낚시 같은 거 있어요. 문방구나 막 이런 데서 파는 그런 걸 사서, 시골이다 보니까 소똥 같은 거 퍼놓는 그런 거름 무더기가 있거든요. 거기 가면은 막 지렁이 같은 거 많아요. 그거 채집해가지고 낚시 다녔거든요. 그런 제 고향에는 이제 저수지가 하나 있었어요. 때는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일이고요. 국민학교 3학년 때. 그 당시에 그 저수지에서 사고가 하나 있었어요. 무슨 사고였냐면은 저희 같은 마을에 살던 동네 아저씨 중 한 분이 밤에 술을 드시고 그 저수지에 올라가가지고 막 귀신한테 욕을 하면서 그 저수지에 빠져 죽었어요. 그리고 어른들로부터 들리는 말로는 아침에 그 아저씨가 죽은 걸 알고 나서 갔을 때 신발을 벗어놓고 물에 들어갔나 봐요. 근데 아저씨가 벗어놨던 그 장화에서 구렁이가 한 마리 나왔다, 이런 말도 돌고 그랬거든요. 아무튼 그 이후에 그 아저씨의 사체를 찾기 위해서 저수지에 물도 빼고 잠수부가 와가지고 그 저수지를 막 수색하고 그랬어요. 아무튼 그런 사고가 있었는데 그때 당시 저는 그 저수지에서 가물치 낚시 같은 걸 되게 즐겨서 했었어요. 어릴 적에 그 가물치 낚시할 때 그 낚싯줄 10호줄에다가 굵은 바늘을 달아요. 그리고 걷다가 미꾸라지 끼워놓고 그 저수지 주변에 있는 나무 있죠. 거기다 줄을 묶어서 던져요. 그 나무에 걸려 있겠죠, 줄이. 그리고 아침에 가서 고기가 물었는지 안 물었는지 확인하면서 고기를 건지고 그런 식으로 낚시를 했는데, 낚싯줄을 묶어놨던 첫날, 그날 아저씨가 죽었어요.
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사람이 죽었다고 하니까 그 낚싯줄 확인하고 싶은데 무서워서 가지 못했어요. 그런데 이제 둘째 날이 되니까 그 낚싯줄 가져오고 싶은 거예요. 확인은 해야 되니까. 그래서 둘째 날 큰맘 먹고 그 저수지로 갔거든요. 그렇게 저수지로 갔더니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막 북적북적 거리고 있었고 잠수부도 저수지 이쪽 저쪽을 막 수색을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아니 나는 내 낚싯줄만 찾으면 되니까 제가 줄을 메어놓은 곳으로 가서 가물치가 잡혔나 안 잡혔나 어쨌든 내 줄을 걷기 위해서 갔는데 제가 묶어놨던 그 줄을 걷어냈는데 줄 끝에 굉장히 묵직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그리고 뭔가 탕탕탕 치는 입질도 없고. 그런데 제 그 낚싯줄에 죽은 아저씨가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그 현장에 있던 아저씨들 다 몰려와서 잠수부가 와서 그 아저씨 물에서 꺼내서 인양해 갔어요. 저 태어나가지고 물에 빠져 죽은 사람은 처음 봤거든요. 그날. 얼굴 완전 다 퉁퉁 부어있는 그런 모습을 봤는데 국민학교 3학년 때라 그랬잖아요. 근데 저 아직도 그때 감정이 기억이 나는데 막 무섭고 겁이 나고 그런다기보다는 좀 담담했어요. 그리고 제가 그 죽은 사람을 찾았다는 것 그 자체로 뭔가 반가웠다 그래야 되나? 아니면 좀 다행이라 그래야 되나? 뭐 그런 느낌이 들었던 기억이 나요. 여기 혹시 계시는 분들 중에 어릴 때 막 깡촌 시골 사셨던 분들 계세요? 아실 거예요. 시골 사신 분들. 아주 시골 살면 동네 사람 죽거나 아니면 장례 치를 때 다 집에서 하고 뭐 누가 돌아가셨다 그러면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도와주기도 하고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뭐 그런 사람 죽은 모습도 많이 봤고 많이 도와주던 때다 보니까 그 팅팅 부른 시신을 봤지만도 막 무섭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거든요. 그런데 아무튼 그날을 기점으로 이제 가끔가끔씩 귀신을 보기 시작한 것 같아요. 제가 중학교 때 저희 오촌 당숙께서 돌아가셨거든요. 근데 돌아가신 후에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밤에 학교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는 도중에 그 시골이다 보니까 무덤가가 주변 주변에 있어요. 근데 그 무덤가 주변에서 막 도깨비불이랑 그리고 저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뭔가 뿌연 형태의 사람을 본다든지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요. 그때는 이제 제가 좀 머리가 컸기도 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무섭더라고요, 그게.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초등학교 때 그 일이 있고 나서 자꾸 문득문득 귀신을 보는 일들이 많아져가지고 밤이면은 그 무덤가 피해가지고 이렇게 빙 돌아가지고 집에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고, 제가 귀신을 조금 덜 보게 됐던 시점이 이제 도시 생활하면서부터는 많이 목격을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
바로 스트레이트로 그 다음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어서 갈게요. 이거는 장재지라는 의성에 있는 한 어느 저수지에서 겪은 이야기예요. 마늘로 유명한 의성 아시죠? 의성 마늘햄. 그 의성에 가면 장재지라는 저수지 같은 게 하나 있거든요. 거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낚시를 가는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. 동네 한가운데 있는 늪지형 저수지인데 거기서 낚시를 하면 조과가 아주 보장돼 있는 그런 장소예요. 뭐 지렁이나 옥수수 같은 거 달고 넣어두면 마리수는 어느 정도 보장되는 뭐 그런 저수지인데, 특히 여름에는 빠가사리 진짜 많이 잡혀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낚시하는 걸 좋아하고 하시는데, 저희 청송에 사시는 장인어른께서도 빠가사리 매운탕 엄청 좋아하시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 그 장재지까지 가서 낚시를 해서 물고기 잡아와서 막 매운탕 해드리고 그랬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장재지에 귀신이 굉장히 많은 거 알아요? 이제 개별적으로 뭐 독조하시는 분들께서 거기서 어떤 일을 겪었는지 모르겠는데, 앞선 이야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귀신을 좀 느끼고 때로는 좀 볼 때도 있단 말이에요. 그 사건을 겪은 뒤로. 근데 장재지에는 진짜 귀신들이 많다고 느꼈던 날이 하나 있어요. 그게 언제였냐면은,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특히 여기 장재지에서 밤낚시를 할 때 애들 소리 때문에 낚시를 설친 경우가 있어요. 실제로 장재지 옆에 학교가 있거든요. 또 지금은 폐교를 했지만 밤에 낚시를 하다 보면 그 학교에서 애들이 얼마나 떠들어대는지 진짜 낚시를 못할 정도로 떠들어요. 이제 제가 그거를 귀신이라고 인지하지 못했던 처음에는 그냥 애들이 밤늦게까지 그 학교 근처에서 놀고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런데 제가 분명히 이제 밤낚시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시간이 12시가 넘어도 1시가 넘어도 애들 떠드는 소리가 계속 나요. 막 웃고 떠들고 막 뭐 싸웠는지 울기도 하고 낚시에 집중이 되지 않을 정도로요. 그런데 아이러니한 점은 학교는 불 한 점 켜져 있지 않다는 거. 그래서 하루는 분명히 내 눈에 애들이 막 뛰댕기는 실체는 안 보이는데 너무 소리가 막 크게 나니까 내가 그냥 낚시 접자 이러고 차에 탔거든요. 근데 제 차에 큼지막한 염주를 두 개를 항상 갖고 다녀요. 애군을 좀 막아달라고. 자꾸 제가 원치 않는 것들이 막 보이고 하다 보니까 혹시 운전할 때 사고 나고 할까봐 운전이든 뭐든 저를 좀 방어하는 차원에서 그 염주를 한 들고 다닌 지 10년 정도 된 것 같거든요. 뭐 그 탓인지 지금까지 작은 사고 하나 없이 무사하게 무탈하게 잘 다녔어요. 아무튼 그 뭐 염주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차에 탄 순간 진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애들 소리가 싹 사라지는 거예요, 갑자기. 주위에 이제 개구리나 뭐 풀벌레 소리 같은 거 뭐 그 정도만 나고 애들 소리가 딱 그치는 거예요. 그래서 아휴, 애들이 이제 집에 갔나 보다 그때는 생각을 했죠. 그래서 다시 낚시하려고 아까 전에 낚시하던 그 자리에 가서 다시 앉았는데 언제 애들이 또 왔는지 바글바글바글 또 떠들기 시작하는 거예요. 이제 그때 느꼈죠. 뭔가 등골이 서늘해지는 거래. 이거는 이제 지극히 제 추측인데 아마 그 학교가 있던 자리가 과거에 뭐 공동묘지 같은 것이 있지 않았었나 뭐 그런 생각을 해요. 아무튼 그때는 제가 이제 아, 이거 여기는 뭔가 내가 듣고 있는 소리가 이게 정상적인 사람은 아니고 분명히 귀신이구나라는 걸 딱 깨닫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차로 돌아갔는데 차에 들어가자마자 진짜 언제 그랬냐는 듯 싹 그 소리가 멈추는 거예요. 뭐지 싶어가지고 창문을 열어봤는데도 그 소리가 조용하더라고요. 그 말은 즉 지금 어떤 거기 있는 혼령들이 저의 움직임이나 어떤 행동들을 좀 인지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물론 제가 거기서 뭐 아줌마 귀신, 아저씨 귀신 그런 거를 마주했다 그러면은 자기 지나갈 길을 갔을 수도 있는데 어린아이들 귀신은 그게 안 되나 봐요. 막 장난 걸고 싶고 그런가 봐요. 그날 이후로는 제가 장제지 근처에는 안 갔어요. 진짜. 정말 거기는 귀신이 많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.